네, 문제에서 얘 해를 물어봤으니까 먼저 해를 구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푸는지는 그 다음 설명 제가 이어가도록 하겠어요. 자, 일단은 십의 거듭제곱을 다 곱하게 돼 있죠. 소수로만 돼 있으니까. 다 소수 한 칸이기 때문에 한 자릿수만 옮기면 돼요. 그럼 십을 곱했다고 생각하고 소수를 한 자릿수 옮기시게 되면은 자, 요런 결과가 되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사로 바뀌게 되는 거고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얘 전개하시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시는 거고 여기는 사 엑스 플러스 팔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처리가 되시겠죠. 자, 이항하실 때 너무 고정관념에 이렇게 사로잡히지 마시고 얘는 이제 왼쪽으로 넘겨도 되는 건데 우변으로 넘겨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는 x 이렇게 하시는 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칠이죠. 마이너스 칠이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플러스 칠이 되는 거니까 계산된 결과가 뭐가 되는가? 일이야. 일. 일. 그럼 해가 같다는 게 무슨 뭘 의미할까? 해가 같다는 게. 해가 같다는 건 대입하면 성립해야 돼. 해의 가장 큰 성질은 뭐가 되는가? 해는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거야. 성립한다는 얘기는 등호가 성립한다는 얘기야. 왜냐면 해의 정의 그 자체가 무슨 얘기냐면 참임을 만족한다. 참임을 만족한다는 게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야. 참임을 만족하는 그 값이기 때문에 대입하면 반드시 어떻게 돼? 식이 성립할 수밖에 없더라 이런 얘기야. 그러면 요거는 다 일일이 다 구해서 일이 나오는 걸 확인하는 게 아니고 대입하시는 거야. 대입하시는 거. 자, 어떤 식으로 대입하시는 거면 x자리에 그냥 일만 대입하시는 거야. 그래서 좌변하고 우변이 같은지만 보시는 거야. 좌변하고 우변이. 그럼 여기다 일 더하게 되면 이죠. 이에다가 사를 곱하게 되면 여기 팔이야. 좌변이 지금 팔이야. 그럼 팔이 나오는 걸 확인해야 돼. 그러면 일은 곱하나만 하고 삼에다가 오 더하는 거니까 팔이지. 좌변도 팔이고 우변도 팔이니까 등호가 성립하는 걸 어떻게 돼? 확인만 해주시면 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가 같은지 다른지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음. 얼마지, 그러면? 어, 이거 마이너스 오네? 미안해. 어. <laughs> 미안해, 미안해. 어. 마이너스 오야. 좌변은 팔이 되는 거고, 좌변은 팔이 되는 거고, 어, 문제를 잘못 적어놨어요, 제, 선생님이. 자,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어, 등호가 성립하지 않네. 등호가 성립하지 않으니까 요거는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어, 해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일 번은 답이 될 수가 없다는 거지. 이 번. 이 번은 <laughs> 맞게 적어놨지. 어. 자, 여기다 일 대입하고 여기다 일 대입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다 일 대입하시게 되면 어떻게 돼? 여기가 영 점 오가 되는 거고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도합 어떻게 돼? 일 점 오가 되겠죠. 일 점 오. 좌변이 일 점 오야. 그럼 여기다 요걸 곱하잖아. 그지? 아, 곱하는 게 아니라 빼는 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에다가 영 점 삼을 곱하잖아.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구가 되죠. 그러면 이게 등호가 성립해 안 해? 등호가 성립하지 않지. 그럼 해가 아니란 뜻이야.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삼 번에 여기다 x자리에 일 대입하고 여기다 일 대입한다고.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하고 나면 어떻게 돼? 이잖아, 이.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다 삼을 더한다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삼과 이분의 일 이렇게 하셔도 되고 삼 점 오라고 하셔도 되고 상관없죠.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여기다 보면 이분의 삼이잖아. 이분의 삼에다 이를 더한 거잖아. 이를. 이를 더하는 거면 어떻게 돼? 요거는 일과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합치게 되면 어떻게 돼? 삼과 이분의 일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분의 어, 어떻게 하셔도 돼? 칠 이렇게 계산하셔도 되고, 삼 점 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어쨌든 어떻게 된가? 등호가 성립하는 게 지금 확인이 됐죠? 어, 요게 해가 같다는 뜻이야. 등호가 성립하게 되면 요도 마찬가지 해가 일이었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삼 번이에요. 삼 번. 답이 삼 번. 자, 사 번은 이제 하는 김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어요. 이제 똑같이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여기다 일 대입하고 여기다 일 대입하신다는 거야. 일 대입하고 일 대입하신다. 그러면 영 점 이에다가 영 점 일 점 육을 빼는 거야. 여기를. 그리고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겠죠. 음의 절대값이 더 큰 거니까. 그럼 계산하시게 되면 여기는 어, 마이너스 일 점 사가 되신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계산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제 영 점 사를 곱하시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영 점 팔 이렇게 된다고. 마이너스 영 점 팔. 그럼 좌변하고 우변이 지금 다르지? 그럼 이건 해가 될 수가 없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오 번도, 오 번 좀 길긴 하지만 쇽쇽 이렇게 대입, 대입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이가 되는 거고, 이에다 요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육, 여기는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얘는 일이 되죠. 그럼 전체적으로 요거는 얼마가 되냐? 그럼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에다가 이를 곱하는 거니까 좌변 전체가 어떻게 되는가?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육이 나오는 걸 확인해 봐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삼이고 일을 더해봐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같지가 않죠. 그래서 대입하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해가 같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삼 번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어요.